물이 진짜 맑아요, 여기. 여기가. 어떡해. 이건 제가 우도에서 타고 다닌 전기 스쿠터. 예. 처음에는 타기가 엄청 어려웠는데 꼭 하면 다 탈 수 있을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스쿠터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왜 이제야 탔는지. 하이팅! 너무 재밌어요. 전기 스쿠터 최고! 앞으로도 스쿠터 많이 타고 싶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등대 도착! 여기 이렇게 슝 가면은 여기 등대 있어요. 이렇게 등대를 보러 가봅시다. 여기 근데 진짜 다 바다밖에 안 보여가지고 바다가 엄청 맑아요. 그리고 등대! 그리고 뒤에 바다도 진짜 엄청 맑고 완전 힐링이에요, 힐링. 안녕. 밤수지 맨드라미 도착. 이게 이렇게 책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찾기 쉬워요. 저는 책을 사서 여기 자리에 앉아서 책을 읽으려고요. 여러 개를 샀는데 보여드릴게요. 지나가다 제주 소품관이 있길래 들렀어요. 예! 귀여운 거 투성이. 제주도 와가지고 막 스티커랑 엽서랑 눈 돌아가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예쁜 것들을 다 사서 수첩에 붙이고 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 너무 귀엽다. 귤 모양, 귤 모양. 약간 노란 색깔? 마스킹 테이프 하나 사야겠다. 너무 귀엽다. 안녕. 저는 아까 소품샵에서 이거 우도 마그넷이랑 마스킹 테이프 이쁜 거 하나 샀어요. 우도 마그넷은 우도에서밖에 못 사니까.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는 하나도 안 사가지고 사고 싶어서 샀습니다. 음. 이제 다시 바이크를 타고 이동해볼게요.
블랑로쉐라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서 우도 땅콩 라떼 같은 거를 시켰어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앞에 바다 view가 진짜 좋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리에서 보이는 바다 view가 완전 에메랄드 색깔이에요. 대박이다 진짜. 제가 아까 땅콩 크림 라떼 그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쇼윈도에 있는 치즈케이크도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뭔가 라떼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그 치즈케이크도 맛있을 것 같아서 라떼 다 먹고 하나 더 시켰습니다. 라떼 다 먹었는데 치즈케이크 하나 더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여. 바스크 치즈케이크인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영동항 자리장. 진짜 내가 본 바닷물 중에 제일 맑은 물이다. 진짜. 진짜 너무 좋다. 우도 바다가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예쁘다. 안녕. 오늘은 제주도에서 마지막 날이어서 그동안 샀던 기념품들을 한번 <laughs> 정리해봤는데 이 정도면 그냥 제주도를 가져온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 많네요. 이렇게 보면은 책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권 샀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메모지, 그리고 편지지랑 엽서, 이것도 다 엽서고, 그리고 이거는 청춘사진관에서 사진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진이랑 그리고 목걸이, 반지, 그리고 마그넷, 우도 마그넷이랑, 그리고 여기도 엽서랑 이거는 수첩입니다. 거의 제주도를 털어온 소품샵 투어를 했어요. <laughs> 근데 오늘도 가서 살 게 좀 더 있거든요. 그 제주도 마그넷이 없어서 제주도 마그넷을 사고 싶어가지고 그거랑 예쁜 거 있으면 또 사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이어서 숙소 앞에 바다를 또 보러 왔어요. 오, 마지막 바다야. 맨날 바다 봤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눈에 원 없이 담는 중. 안녕, 바다야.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 안녕. 너무 예쁘다. 그 매일매일 앞에 나와서 바다를 봤었는데 이제 이 바다도 마지막이네. 오늘 원 없이 정말.
월정리 카페를 가다가 이렇게 예쁜 곳이 있어서 멈춰서 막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고 필름 카메라도 찍었어요. 헉, 너무 예쁘다. 여기 닮은 곳이라는 사진관이래요. 다음에 한번 와봐야지. 길거리들이 그냥 이렇게 되게 조그만한 그런 지붕이 낮은 그런 집들이 많아서 너무 예뻐요. 길 걸어가는 중. 여기 이렇게 작은 것들도 하나하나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구경하는 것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더 여유롭고 그리고 구경하면서 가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월정리 해변이 진짜 예쁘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봤던 바다 중에는 우도가 제일 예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 제가 월정리 해변에 왔는데 오자마자 딱 인생 네컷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첫날에도 인생 네컷을 그 무지개 도로에서 찍었잖아요. 그래서 첫날과 마지막 날을 인생 네컷을 꼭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찍었습니다. 예! 완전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는데 그 월정리 해변 프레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만 할 수 있는 이런 프레임이니까 이걸로 해서 찍었습니다. 예! 혼자 다니면은 사진 찍기가 뭔가 누구한테 찍어달라 하던가 아니면 제 스스로 뭔가 좋은 모습 같은 거 잘 나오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 네컷 찍어서 너무 좋아요. 예! 저는 원래 카페를 가려다가 여기 의자가 있길래 아침 맥주를 마시려고 이렇게 앉아있습니다. 파도도 보이고 햇빛도 들어서 완전 따뜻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제주 꺼멍에이를 샀거든요. 꺼멍에이는 처음 봤는데 사람들이 완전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서 먹어봐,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앞엔 바다도 보이고 너무 좋아요. 최고! 월정리 바다 진짜 맑아. 바다! 약간 이 해변에서 이런 거 한 번씩 해주고. 음! 바닷물이 진짜 맑아요, 진짜. 거의 투명해 완전. 월정리 바다! 월정리 바다도 진짜 맑아요. 세화 해변보다 월정리가 더 맑은 것 같아요. 음. 월정리 담또아, 여기는 빵집이라는데 가고 싶어서 저장해놨었거든요. 여기 담또아에서 소금빵을 시켰어요. 배고파가지고 소금빵 먹으려고. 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야외 테이블인데 소금빵 먹고 또 다른 해수욕장 가서 즐기다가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여기 밖에 날씨도 너무 좋고 분위기가 좋아서 너무 좋아요.
여기는 김녕입니다. 김녕해수욕장으로 넘어왔는데 진짜 완전 물이 포카리스웨트 색깔이에요. 진짜. 왜 김녕 바다가 예쁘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진짜 바다가 완전 맑아요. 여기 거의 우도 다음으로 진짜 맑은데? 와, 너무 예쁘다. 바다 진짜 아름답다. 김녕이랑 한컷, 김녕 바다랑 한컷. 눈 너무 부시다. <laughs> 거랑 저는 한라봉인데 맛있게 먹을게요.